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목이 아파서 이렇게 작은 소리로 얘기해 줄게요. 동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이사도 가서 뭔가 목도 좀 아프게 되고 피곤하고 못 자고 동영상을 못 찍었어. 그래도 오늘은 꼭 찍고 싶었어요. 그런데 못 잤으니까 피고인을 다 봤어요. 새벽에. 나중에 얘기할게요. 일단은 오늘 제가 목이 아플 때 약 같은 건 먹지 않아요. 먹지 않으니까 보통 그냥 자면 되는데, 그런데 자도 안 되면 이번에는 <laughs> 자지도 못했어요. 여러 가지 먹어요. 약 말고요. 그래서 여러분에게 얘기해 주고 싶어요. 먼저 레몬. 레몬은 절반 정도 이렇게 한국말로 어떻게 말하는지 하고 그라스에 놓고, 그리고 올리브 오일과 함께 먹어요. 이렇게 먹으면 주로 괜찮아져요. 거의 그 다음 날부터. 그런데 그것으로 안 됐다면 그 다음에 식초, 사과 식초와 물을 같이 마셔요. 같이 마시면서 그것도 사과 식초의 효과이겠지. 여기 그 세균들이 다 죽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메이플 시럽이요. 메이플 시럽을 먹을 때 뭔가 좀 여기 편해져요. 편해.
그 아픔이. 저는 그렇게 자주 감기에 걸리지 않는데 이번에는 진짜 기차도 11시간 <laughs> 계속, 계속 말고 그런데 역에서도 한 두세 시간 기다리고 추위 속에서. 그래서 네, 이번에는 어쩔 수 없네요. 걸렸어, 걸렸어. 감기에 걸렸어. 그리고 그 마지막에 이거요. 블루베리 잼. 블루베리 잼도 먹어요. 감기에 걸릴 때. 그래서 주로는 제 감기는 하루 이틀이면 그냥 나아져요. 이번에는 이미 이틀인데 빨리 나아졌어요. 좋았을 텐데. 근데 제대로 못 자니까 어떨까? 제일 좋은 것은 자는 것이잖아요. 잘 자면 몸도 그냥 스스로 다 해결하잖아요. 잠이 제일 좋은 약일 것 같아요. 그런데 진짜 이틀 누워도 잠이 안 와요. 뭔가 머리도 조금 아프고. <coughs> 오늘은 조금, 조금, 아주 조금 나아졌지만 아무튼 일단 오늘은 그 짧은 영상을 통해 <laughs> 제 방법을 알려주고 싶었어요. 그리고 항상 여러분 고마워요. 요즘은 좀 그 감기도 있고 이사도 오고 이사 때문에 바쁘고 동영상을 못 올렸지만 항상 여러분의 댓글을 볼 때마다 기뻐요. 아무튼 다음에 봐요. 안녕.